안녕하십니까. 세무사 이봉구의 세무조사 오 분 특강입니다. 오늘은 소득금액 분산 행위, 일명 소득 쪼개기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소득 종합소득세율 구조가 초과 누진세율 구조라는 말은 들어보셨죠? 초과 누진세율 구조가 무슨 말임, 무슨 말입니까? 예, 초과 누진세율 구조는 소득이 낮은 사람, 가난한 사람들에게는 최저세율, 낮은 세율, 최저 육 퍼센트까지 있죠. 육 퍼센트 세율, 낮은 세율을 세금을 부과하고 부자들에게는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있습니다. 높은 세율을 부과해서 세금을 많이 걷어들이겠다. 이런 취지의 세율 구조가 초과 누진세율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이 초과 누진세율 구조 하에서 이 부자들은 어떤 생각을 하게 될까요? 예, 조, 어, 종합소득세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소득 분산 유혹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일명 소득금액 쪼개기. 자, 오늘은 소득 분산에 대해서 어떤 시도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식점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음식점. 자, 우리가 회식을 하다 보면 이런 음식점을 본 적이 있을 거예요. 건물 전체를 갈비집이라든가 횟집으로 운영을 하는 경우를 본 적이 있죠. 그런데, 어, 소득금액 분산을 위해서, 어, 일정 부분에 뭐 정육점을 별도로 사업적, 사업자 등록을 낸다든가 생선가게를 낸다든가 이런, 어, 이런 식으로 영업하는 경우를 본 적이 있을 겁니다. 이런 소득 분산 행위는 여러 업종에서 발생되고 있습니다. 병의원 같은 경우도 발생되고 있죠. 안과의 경우에 실제로는 원장님이 일 인이 경영을 하시면, 하면서 별도로 사업자 등록을 뭐 안경점을 낸다거나 아니면 이비인후과 같은 경우에 보청기 사업자 등록을 별도로 낸다거나, 또 제가 현직에 근무할 때 국세청 조사국 근무할 당시에 있었던 얘기인데요. 실제 사례인데요. 호텔 조사를 해보니까 실제 경영주는 일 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소득금액 분산을 위해서 뭐 사진 부분이라든가 식당 부분, 또 메이크업 여러 부분별로 이렇게 소득 분산을 시도했다는 것이죠. 어, 이런 행위가, 이런 소득 분산 행위가 탈세일까요? 절세일까요?
이런 소득 분산 행위가 실제로는 오너 일 인이 경영을 하면서 모든 자금과 운영을, 경영을 일 인이 하면서 소득 분산을 위해서 바지 사장을 내세워서 이렇게 소득 분산을 했다면 이것은 탈세입니다. 범법 행위에 해당되는 것이죠. 그래서 세무조사 결과 이런 소득 분산 행위가 범법 행위가 발생, 적발이 되면 소득세 추징은 물론이고 이 탈세 금액이 크다면 조세범 처벌법에 따라서 조세범으로 검찰에 고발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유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소득분산 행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세무사 이봉구의 세무조사 오 분 특강이었습니다.